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시편 147편 13절 말씀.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복을 주셨으며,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네 문빗장, 네 가운데 있는 이라고 하는 너는 누구이며, 여기서 주신다는 복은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는 것과 어떤 상관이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녀들을 먹여 살리는 그 부모에게 복을 먼저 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요? 여기서 너는 예루살렘 성을 가리킵니다. 성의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신다는 말은 고대시대의 전쟁에 대해 알아야 알 수 있는 말입니다. 고대시대의 전쟁은 성문을 열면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성을 공격하는 공성무기가 개발되기 전에는 성문이 가장 취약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문빗장을 견고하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친히 성을 지키시겠다는 말씀인 겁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왕이신 도시를 뜻합니다. 그곳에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사 속에서 예루살렘에 있던 눈에 보이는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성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면 그곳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만 성전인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말세 중에 말세로 가고 있습니다. 말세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요엘서에 보면 마지막 날에 성령께서 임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예언이 오순절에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미 말세는 시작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에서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이기를 폐하는 일들이 습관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모여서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바이러스로 인해 위험한 상황일 경우는 방역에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배는 모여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모이지 말아라. 온라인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세상의 말 중에는 우리가 따라야 할 상식적인 이야기, 합리적인 이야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여서 예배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일 수 있는 한 최대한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우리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얼마든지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신다는 말씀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문 빗장을 견고하게 해주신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마귀적인 것들로부터 지켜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죄악된 생각, 죄악된 감정, 죄악된 의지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죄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로마서 14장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이 전부 다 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온전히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말씀 위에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하라 하시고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지에 대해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상 명령이 선교와 전도하라는 명령이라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주님의 지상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알아야 우리가 순종도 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율법주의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하면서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하라, 하지 말라는 말씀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나랑은 상관없는 말씀처럼 여겨왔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분이신데 우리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당시의 성경은 구약 성경뿐이었고 그 구약의 핵심이 토라이고 오순절에 주어질 새 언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우리 심비에 새기시는 사건인데 우리는 이제까지 죄와 싸우는 방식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사랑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 자동으로 율법을 이루는 것이라고. 그러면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어떤 따뜻한 감정인 것입니까? 베드로는 그가 쓴 베드로후서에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식이 없는 믿음, 덕은 그 뿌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말씀과 성령을 따로 이해하고 있지 않았나 돌아보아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을 암송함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시편 1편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복을 누리며 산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우리 안에서 지켜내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무엇을 하나님께서 행하길 원하시고 또 무엇을 하지 않길 원하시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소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로 걸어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